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요. <laughs> 사실 오늘 이제 12월 1일이 되어서 vlogmas를 하고 싶어서 오늘부터 매일매일 24일 동안 크리스마스 전까지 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담아두어서 업로드를 하려고 해요. 제가 vlogmas를 하는 동안 사실 뭔가 주제를 정한 건 없고 그냥 매일매일 일상생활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영상에 담고 싶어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했어요. 지난 영상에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미국 초등학교 대체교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보통 대체교사가 매일매일 다른 학교나 다른 반에 가서 가르치지만 저는 출산휴가를 가신 선생님을 맡아서 3달 동안 같은 학생들, 같은 반을 맡아서 완전 선생님처럼 일을 하게 되었는데 지금 제가 있는 이 곳이 제가 사용하는 교실인데요. 제가 꾸민 것들은 하나도 없고 제 전에 계시던 선생님이 꾸미신 곳이에요. 그래서 아마 저는 많이는 꾸미지 않을 것 같지만 오늘 이제 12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vlogmas를 하면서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을 조금씩 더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시간은 5시가 조금 넘었고 퇴근은 원래 3시 반쯤에 할 수 있기는 한데 워낙 할 일이 많아서 좀 남아서 하다가 여기서 도저히 못할 것 같아서 집에 들고 가서 더 하려고 합니다. 일단 떠나기 전에 교실에 이것저것 좀 두고 가려고 해서 그것 좀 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잠시 어디도 들렀다가 집에 가서 마무리 작업을 할 것 같아요. 우선 제가 가져온 게 이 조그만한 트리인데요. 정말 별거 아닌 크리스마스 트리 살짝 느낌 나는 그런 거예요. 조그만한 소품을 사왔는데 이렇게 Target에서 한 3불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 제 책상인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고 제가 여기 앉으니까 이렇게 매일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두고 너무 썰렁하니까 여기에 작은 ornament들을 달려고 그거를 사러 Target에 다시 가볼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작년에 올해를 위해서 만들었던 달력인데 집에도 쓰던 게 있고 이건 엑스트라로 남아있던 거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딱 달력 끼우기 좋을 것 같아서 마샬에서 샀는데 이게 399밖에 안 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12월을 한번 끼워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이거를 여기 트리 옆에다가 이렇게 두고 트리는 더 꾸미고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리죠? 사실 일부러 이렇게 맞춘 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맞았어요. 12월 1일 오늘 지났으니까 색칠을 해주고 갈 거예요. 짠! 선생님들의 필수템인 알록달록 펜, 이거를 가지고 매일매일 색깔을 칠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 데코는 완성이 되었고요. 잠시 이제 책상을 보여드리면 보통 여기에는 컴퓨터를 두고 화면을 사용해서 수업을 하고요. 여기 이제 집에서 가져온 것들인데 스타벅스 레드컵 올해 거고요. 바디크림 가끔 로션으로만 쓰는 용 하나 갖다 놨고요. 커피, 정말 필수 커피 있고, 그리고 물 많이 마시려고 일부러 큰 통에 가져왔는데 사실 너무 정신이 없어서 물을 마실 겨를조차 별로 없어요. 집에 갈 준비를 해보려고요. 이거는 가방에 챙겨가고 컴퓨터는 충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충전기를 챙겨주고 메인으로 쓰는 컴퓨터도 이제 셧다운을 해줄게요. 모니터까지 끄면은 끝. 끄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바이! 저희 학교는 다른 학교와는 달리 2층짜리 초등학교예요. 다 왔습니다. 어제는 더 어두울 때 나왔는데 오늘은 좀 낫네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아, 진짜 최근에 며칠 사이에 엄청 추워져서 너무 추워요. 패딩 입고 다녀요, 이제. 너무 귀엽다. Mini ornament 찾았다. 이거 뭘까? 이게 뭘까? 이거 이게 원래는 이거였는데 원래는 이거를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일이에요. 원래 퇴근을 좀 더 일찍 하고 집에 가서 일을 하려고 했는데 좀 정신없이 <laughs> 해야 될 것들이 생겨가지고 아직 못 가고 있는 <laughs> 상황이에요. 가기 전에 어제 사온 ornament를 이제 달아주고 그리고 바로 퇴근을 해보겠습니다.